혹시 와인 한 잔에도 철학이 담겨 있다는 생각 해보셨어요? 오늘은 프랑스어 단어 하나, 바로 아베크에서 시작해서요. 언어, 역사, 심지어 혁명까지 넘나드는 아주 흥미로운 여정을 한번 떠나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요, 르몽드 디플로마티크에 실린 권은중 와인 칼럼니스트의 기사 아베크, 함께 손잡고 즐기는 와인을 닮은 언어를 바탕으로 하고 있어요. 함께라는 뜻의 이 평범해 보이는 단어, 아베크에 과연 어떤 깊은 의미가 숨어 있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아니, 그냥 함께라는 이 단순한 단어 하나에 역사, 또 미식, 그리고 심지어는 혁명의 철학까지 담겨 있다. 이러면 좀 믿어지시나요? 자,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뭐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단어 그 자체부터죠. 아베크. 근데 이 단어 시작부터가 좀 남달라요. 알파벳 중에서 가장 뭐랄까, 가장 권위 있는 글자로 시작하거든요.
네, 바로 A입니다. 이 아베크라는 단어의 힘은 바로 이 첫 글자 A에서부터 나온다고 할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 이 A라는 글자, 원래는 고대의 황소머리를 본뜬 상형 문자였대요. 황소가 뭐예요? 힘, 그리고 모든 시작의 근원을 상징했잖아요. 그게 오늘날까지 이어져서 우리가 에이스나 A등급처럼 최고를 말할 때 쓰는 글자가 된 거죠. 그러니까 아베크는 그 시작부터 최초이면서 동시에 최고라는 의미를 딱 품고 출발하는 거예요.
자, 이제 글자에서 소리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정말 신기한 건데요. 언어의 소리가 그 언어를 쓰는 땅의 모습을 그대로 닮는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탐험해 보죠. 네, 아베크는 원래 라틴어 apud에서 온 단어예요. 뜻은 뭐 비슷하게 뭐와 함께, 뭐 가까이 이런 건데 이게 프랑스어로 넘어오면서 그 진화 과정이 정말 독특하게 펼쳐집니다.
이게 진짜 재밌는 부분인데요. 똑같이 라틴어에서 나온 자매 언어인데도 프랑스어랑 이탈리아어는 소리가 완전히 달라요. 프랑스어 들어보면 어때요? 뭔가 길고 부드럽게 강물처럼 흘러가는 느낌이잖아요. 반면에 이탈리아어는 딱딱 끊어지는 스타카토 같고 훨씬 더 직설적이죠.
아니, 왜 이런 차이가 생겼을까요? 정답은 바로 지형에 있습니다. 지형이요. 프랑스에는 루아르 강처럼 길고 완만하게 흐르는 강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언어도 그 강을 닮아서 부드럽게 흘러가는 거예요. 근데 이탈리아는 어때요? 산이 많고 강은 짧고 빠르죠. 그러니까 언어도 그 지형을 닮아서 더 빠르고 딱딱 끊어지는 리듬을 갖게 된 거라는 거죠. 와, 정말 언어가 그 땅의 풍경을 그대로 담고 있는 셈이에요.
자, 이렇게 언어에도 그 땅의 맛이 담겨 있다면 실제 음식의 맛은 어땠을까요? 이제 프랑스가 어떻게 말 그대로 맛의 제국을 건설하게 됐는지 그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따뜻한 남부 지중해부터 저 위 서늘한 북해까지 프랑스는 정말 축복받은 땅이죠. 이렇게 다양한 지형 덕분에 식재료도 또 발효를 돕는 미생물도 엄청나게 풍부했거든요. 한마디로 요리혁명을 위한 완벽한 인큐베이터였던 셈입니다. 그 차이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게 바로 치즈예요. 예를 들어 그리스의 페타나 이탈리아의 페코리노는 주로 산악지대에서 양젖으로 만들어서 좀 짜고 단단하잖아요. 그런데 프랑스의 캉탈 치즈는 와, 이건 차원이 다르죠? 아주 풍요로운 목초지에서 풀을 뜯는 소의 젖으로 만드니까 그 맛이 훨씬 더 복합적이고 부드러워요. 이게 바로 말 그대로 땅의 맛이 치즈에 그대로 녹아들어간 거죠. 근데 프랑스가 대단한 건 그냥 와, 우리 재료 좋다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체계, 즉 시스템을 만들었어요. 이탈리아나 스페인에서 온 기술을 흡수해서 소스를 표준화하고 칼질하는 법부터 불을 다루는 법까지 모든 기술을 하나하나 정리하고 체계화한 거죠. 결국 어떻게 됐을까요? 유럽의 어떤 왕실이든 음식을 좀 논하려면 무조건 프랑스어를 써야 하는 시대가 온 거예요. 프랑스가 현대 서양 요리의 언어 그 자체를 창조해버린 겁니다.
자, 이렇게 탄탄한 기반이 있으니 프랑스 사람들은 이제 평범한 음료 하나를 문화의 중심으로 올려놓기 시작합니다.
그게 바로 와인이죠. 예전의 와인은 그냥 뭐 물이 깨끗하지 않으니까 물 대신 마시는 음료, 약간 포도식초 같은 거였어요. 수분 보충하고 소독하는 용도였죠. 그런데 프랑스를 거치면서 와인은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됩니다. 미식과 예술, 철학의 중심이 되고 심지어 공식 등급까지 매겨지는 하나의 거대한 산업이 된 거죠. 한마디로 필수품을 예술의 경지로 끌어올린 거예요.
쾌락 위에 쾌락을 추구했다. 이 말이 딱 맞아요. 다른 나라에서는 밥 먹으면서 음식 얘기하는 걸 좀 점잖지 못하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프랑스 사람들은 달랐어요. 오히려 그걸 찬미하고 즐기면서 미식, 즉 가스트로노미라는 새로운 예술 장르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함께 음식과 와인을 나누는 힘이 단순히 맛있는 식사 한 끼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게 식탁을 넘어서 역사를 움직이기 시작해요. 여러분, 와인 한 잔이 역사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좀 과장 같죠? 그런데 놀랍게도 정말입니다. 특히 미국의 탄생 배경에는요, 이 프랑스 와인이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어요.
미국의 건국의 아버지들 있잖아요. 벤저민 프랭클린이나 토머스 제퍼슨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프랑스에서 수입한 게 단순히 와인뿐만이 아니었어요. 진짜 중요했던 건 그 와인을 프랑스 사상가들과 함께 마시면서 나눴던 대화, 바로 그 혁명적인 사상과 이상이었던 거죠. 그걸 그대로 미국으로 가져온 겁니다.
그리고 그 깊은 관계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요. 오늘날 미국이 전 세계에서 프랑스 와인을 가장 많이 수입하고 또 가장 많이 소비하는 나라라는 거 아세요? 그야말로 벤자민 프랭클린이 나눴던 그 와인 한 잔의 영향력이 200년이 훌쩍 넘은 지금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길게 돌아왔는데요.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우리를 다시 처음에 그 단어로 데려갑니다. 아베크가 대체 진정으로 의미하는 게 뭘까 하는 질문으로요.
아베크는요, 단순히 누군가와 함께 있다는 물리적인 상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누구 위에 서거나 on, 누구를 넘어서는 over, 그런 수직적인 관계가 아니라는 거죠. 이건 바로 옆에서 나란히 함께하는 즐거운 연대, 경쟁이 아니라 연결의 철학인 겁니다.
프랑스 미식의 최종 목표를 나타내는 아주 멋진 단어가 있어요. 바로 convivialité. 함께라는 뜻의 con과 살다라는 vive가 합쳐진 말인데요. 말 그대로 함께 살아있음을 느끼는 감정을 뜻해요. 유네스코에서도 인정한 사회적 관습이라고 하죠. 바로 이거예요. 축제 같은 식사를 통해서 우리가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기쁨, 그 인간성을 느끼는 것. 이게 바로 프랑스 미식의 정수라는 겁니다.
결국 A라는 작은 글자 하나에서 시작해서 인류애라는 거대한 철학까지 아베크는 정말 작지만 강력한 여정을 담고 있는 단어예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런 메시지를 던져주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아이디어나 가장 따뜻한 연대는 어쩌면 그냥 좋은 사람과 함께 식탁에 마주 앉는 그 단순한 행위에서 시작되는 거라고요. 자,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은 누구와 아베크하고 싶으신가요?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은 결국 하나인 것 같아요. 위대한 연결이라는 게 뭐 거창한 게 아니라 언제나 함께하는 식탁처럼 아주 작고 소박한 자리에서 시작된다는 것. 오늘 여러분도 소중한 누군가와 함께하는 그 즐거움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